안녕하세요.
지원이와 입니다.
상희의 퀴즈입니다. 오늘은 이 크런치 슬라임에다가 다양한 걸 넣어볼 텐데요. 일단은 저희가 <laughs> 이걸 분리를 해서 지금 만지고 있거든요. 공개!
공개.
여기다가 뭐를 넣어볼게요. 자, 일단 여기에는 제가
근데 저 성이 뭐였죠? 아, 문씨죠? 저가 문지원이죠. 난양초등학교.
아, 알잖아요. 왜? 일단은 제가 이 하트를 넣어볼게요. 어, 이걸 좋겠죠? 이거 가운데 걸 넣어볼게요.
그게 좋겠죠. 저 여기 넣, 넣었어요. 어차피. 난양초등학교.
너무 많이 넣었나요?
어, 어, 어.
자, 이걸 옆에다가 치워놓고요. 자, 섞어줄게요.
섞어보러 갈까요?
자, 여기다 넣고 섞어줄게요. 오! 다음번에는
다른 거를 더.
제가 예고해요, 이게. 제가 뭘 할 거냐면요. 제가 다음번에는 안, 제, 저희 안경 벗은 모습을 공개를 할 거예요. 우리 반 학교 애들이 좀 보긴 했지만, 그래도 이전은 이걸 섞어줄게요.
근데 창피하지 않았어요? 난양초등학교에서? 창피하지 않았죠?
자, 잠깐의 사고가 있었지만 계속 할게요.
네.
여기다가 리유, 리뉴를 넣어줄게요. 너무 많이 넣었네요. 소리 들리시죠? 이 느낌 되게 좋아요. 잠깐의 사고가 또 이루어졌지만 그냥 계속 할게요. 소리를 들어보세요. 제가 조용히 할게요.
소리 들으셨죠? 이번에는 여기다가 물풀 아니면 목공풀을 넣어줄게요. 이렇게 물풀, 목공풀이 있는데
근데 왜 대형 물풀을 안 넣으세요?
제 맘이죠, 그건. 일단 목공풀을 먼저 넣어줄게요.
네? 굳으지 않아요?
안 굳어요, 아줌마.
아줌마? 제 별명은요, 문자원입니다.
어찌라고요.
그럼 어쩌라고요?
점점 더 끈끈해지는데요. 다시 소리 들어볼게요.
왜 너만 만지?
자, 그 다음에는 쉐이빙 폼을 넣어볼까? 아니면 물풀을 넣어볼게요. 아, 그냥 물풀 넣어볼게요. 으, 너무 끈끈할 것 같은데요? 헐, 아! 그러면 일단 이 끈끈한 데에서 벗어나기 위해 오늘은 제가 재료가 별로 없어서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녕! 지원이님도 인사 안 하세요?
안녕.
더 크게!
안녕!
안녕!
안녕!